되면 어떻게 써? 일하고 얼마?
일하고 마이너스.
마삼? 맞아요?
네.
삼 또는?
또는 삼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야?
네.
맞아? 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러면 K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에요. 로그에 이의 알파가 얼마냐? 마이너스 일 또는 삼이죠?
네.
그럼 베타값 뭐, 뭐 구하래? M 구하는 거죠? M 뭐야? 어어어. 알파 얼마야? 이것도 두 개 나오지?
삼,
아니야? 아니 아니 알파 값이 얼마냐고요? 삼이 아니죠.
아, 팔, 팔,
알파 값 얼마야? 이의 삼승 또는 이의 마이너스 일승 아니야?
네.
네, 네,
가능해? 그거에 따른 베타 값도 구할 수 있어 없어?
음,
있지?
있어요.
해. 해봐. 틀리면 나한테 질문, 개인적 질문. 왜? 여기까지 했잖아, 창준아. 더 해줘?
아니요.
아니 아니야. 아니. 아, 다 해줄 건데 일단은 밑밥은 깔아놔. 니네가 해봐야지. 내가 미쳤다고 다 해주진 않아. 이거까지 해놓고 내가 해보라고. 왜? 불안하지 지금? 뭐가 불안해? 아 잠깐만, 이제 일어서려고 하는데 잠깐만. 은지야 잠깐만. 일어서지 마봐. 뭐가 불안해? 야, 이 두 개 나왔어?
네.
야, 두 개는 불안해?
아니요.
불안하지 마. 그냥 있는 대로 하면 돼. 태연아. 착하게 마음 먹어. 알파는 뭐예요? 이분의 일이죠?
네.
또는 이분의 삼승이죠?
네.
이거 바로 나와야 돼. 이거까지 하고 끝낼게. 이거까지 끝내고 미안해 미안해. 오줌 매렵니? 나는 아까 싸가지고 와가지고. 자, 마이너스 삼이죠? 얘 올려 안 올려 이렇게. 그럼 알파는 뭐야?
몰라요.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죠?
네, 네,
얘가 삼일 때는 올려 안 올려? 알파는 이의 얼마? 삼승. 이렇게 두 개 나온다고. 이의 마이너스 일승은 얼마야?
이분의 일, 네.
이분의 일이잖아. 돼? 성격이 돼? 너 어렵지 지금? 너 이게 멍 때리면 안 돼. 이거 잘해야 돼.
음.
돼?
네.
잠깐 눌러주시고 오 분 쉬었다가 삼십오 분에.